사도행전은 성령님께서 사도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시는 이야기입니다. 교회는 성부 하나님께서 불러 모으신 백성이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자 예수님의 몸이자 성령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거하시는 그분의 성전입니다. 앞으로 사도행전을 묵상하면서 교회 안에서 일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시길 바랍니다. 사도행전은 누가복음을 쓴 누가가 기록한 성경입니다. 누가복음과 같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쓴 편지 형식으로 주 예수님의 복음과 그 복음이 전파되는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먼저 일, 이 절은 누가복음을 요약한 내용입니다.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고 성령으로 사도들에게 명하시며 승천하신 것이 앞서 누가복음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삼 절, 사 절은 누가복음의 마지막 부분이 반복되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집중하시던 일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이후에 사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합니다. 하지만 사도들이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 전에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바로 성령님입니다. 성령님께서 오셔야 비로소 그리스도와 그분의 나라를 전파하는 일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육신하신 예수님께 임하셨던 그 성령님께서 동일하게 제자들에게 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보다 더 큰 일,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일을 이 사도들이 감당할 것입니다. 육 절에서 제자들이 질문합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예수님께서는 이 질문에 대해 두 가지로 대답하십니다. 먼저 때를 묻는 질문에 대해 칠 절에서 답하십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이 하나님 나라가 완전하게 임하는 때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입니다. 그러나 정확한 시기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때까지 사도들과 또 우리는 주님께서 부르신 바로 그 일에 집중하면 됩니다. 감추어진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드러난 하나님의 뜻에 집중합시다. 예수님께서는 팔 절에서 이제 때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범위에 대해서도 답하십니다. 즉, 제자들이 물었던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뿐만 아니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완성될 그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십니다.
성령님께서 사도들과 또 그들을 이은 많은 증인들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도 복음이 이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일이 오늘 우리에게 맡겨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신 후에, 그리고 사명을 맡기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셨습니다. 천사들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하늘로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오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오늘날 많은 이단 교주들이 자신이 재림 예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 땅에 오는 모습을 본 사람은 산파, 병원 의사, 어머니 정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모두가 볼 수 있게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받는 예배 가운데, 그리고 그분을 증언하는 삶 가운데 우리는 주님과 교제를 누립니다. 십이 절에 나오듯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곳은 감람원입니다. 구체적으로는 감남, 감람산의 베다니입니다. 제자들은 거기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감람원에서 예루살렘까지의 거리를 십이 절에서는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고 합니다. 즉 관례적으로 안식일에 이동할 수 있게 허용된 거리 약 일 점 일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제자들이 다시 돌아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에 어, 이 열한 제자들과 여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의 동생들까지 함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리기 위해서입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우리가 기다릴 때 마냥 손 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역시 기도함으로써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또한 성령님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찾아오시니 기도함으로써 성령님의 임재를 기다리고 경험합시다. 십오 절에서 성령님께서 베드로 사도를 감동시켜서 주님의 사명을 수행할 준비를 본격적으로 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을 배신하고 자결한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새로운 사도를 선출합니다. 베드로는 성령님께서 과거에 다윗을 통해서 이 일을 예언하셨음을 깨닫고 시편 말씀을 인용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제자들과 함께 다니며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할 사람을 이제 새로운 사도로 선출합니다. 그중 두 명이 후보로 올라왔습니다. 바사바, 유스도 또는 요셉이라는 별명과 이름을 가진 한 사람, 그리고 또 한 사람은 맛디아입니다. 제비를 뽑아서 맛디아가 사도의 직무를 이어받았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그리스도께서 육체를 입고 이 자리에 계시지는 않습니다. 그분의 음성을 우리는 직접적으로 듣지 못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동일하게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여전히 이 땅에 남아있는 이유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그분의 교회를 세우시고 나아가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며 하나님 나라를 세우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는 우리 자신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삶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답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이유, 주님께서 맡기신 분명한 사명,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이 있기 때문임을 기억합시다. 또 주님께서는 이를 위해 직분을 주셨습니다. 과거는, 과거에는 사도를 세우셨지만 오늘날에는 목사와 장로와 집사를 통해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을 그분의 몸인 교회가 이제 감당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자를 주시도록 기도합시다. 그리고 이미 직분을 받으신 분들은 힘써 주님의 증인이 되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주님을 증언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 가정과 직장에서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주님의 증인으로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사도들에게 임하셨던 동일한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충만하게 임하셔서 주님의 증인으로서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시길 기도합시다. 이천 년 전 성령님께서 세워가셨던 교회와 오늘 교회인 우리는 모두 하나의 거룩하고 보편적이며 사도적인 같은 교회입니다. 이 사도행전을 묵상하면서 이 보편 교회의 성도로서 시간과 공간을 넘어 역사하시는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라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증언할 모든 내용은 우리가 행한 어떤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룰 수 있는 내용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오셔서 아무도 이룰 수 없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바로 그 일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미 받은 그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또 평생이 되시길 바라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가 어, 저희의 마음으로는 살아계신 주님을 육신으로 만나고 보고 교제하고 싶지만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을 따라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또한 저희에게 주님께서 하셨던 놀라운 일을 이어받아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게 하시니 그 은혜가 참으로 놀랍습니다. 저희가 그 사명을 받은 자로서 또한 사도들의 일을 이어받은 자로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증인으로 오늘 하루 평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뭔가 또 마음의 문제로 고통받는 이들 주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전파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또한 취업으로 힘쓰고 직장 안에서의 여러 가지 문제로 씨름하며 또한 이직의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일을 맡기신 주님의 그 창조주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저희가 똑같이 사모하며 저희에게 맡기신 일을 참 충성되게 또한 능력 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주께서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배우자를 갈망하는 청년들에게 하나님께서 참된 배우자로 준비되는 과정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주께서 허락하신 이들을 또한 사모함으로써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와의 문제, 부부, 부부간의 문제, 또 부모님과의 문제로 그 관계의 문제로 여러 가지 갈등을 빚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평화의 주님께서 그들 가운데 평화로 임하셔서 그들이 화평을 누리며 또한 이 갈등과 반목 가득한 세상 가운데 평화를 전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또 어, 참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는 이스라엘과 또 여러 나라들 간의 갈등과 전쟁이 있습니다. 주께서 속히 그 전쟁을 종식시켜 주시고 전쟁으로 인해 고통받는 이들이 다시금 평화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의 증인으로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힘과 용기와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안식년으로 나가 계신 유해신 목사님과 천선희 사모님, 주께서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은혜로운 기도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